아니, 정시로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주변에서 하지 말라고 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예비 고삼 그리고 고삼 친구들아, 주변에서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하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테니까 잘 들어봐봐. 자, 오늘은 예비 고삼 정시파이터 친구들을 위한 영상이야. 자, 이제 너네 고삼 되면서 아 그래, 이천이십사 년에 내가 수능 공부 진짜 한번 개빡세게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그 대학교 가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마음먹은 친구들 굉장히 많지, 그치? 응원해. 근데 이런 친구들 주변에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제 막 담임 선생님이건 친구들이건 와서 한마디씩 툭툭 하지. 야, 어차피 정시에도 성적 안 올라. 야, 정시 지금 한다고 뭐 될 거 같냐? 야, 정신 차리고 수시에서 그냥 적당한 대학교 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굉장히 많지. 네 의지를 막 꺾으려고 그러고, 그치? 어떻게 하냐고? 내 주변에서 진짜 엄청나게 그랬거든. 엄청나게. 진짜 정신병 걸린 줄 알았어. 괜찮아. 왜? 나는 그런 상황을 겪어봤고 그런 것들을 버텨내면서 나름대로 수능 성적을 끌어올려서 내가 가고자 한 대학교에 갔던 케이스거든, 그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올해 정시 파이터가 되기로 마음먹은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두 가지 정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정시에 대한 좀 냉혹한 현실을 알아야 돼. 이거를 직시한 채로 알고 움직여야지 성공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냉혹한 현실을 얘기해주는 게 너네한테 야 그러니까 하지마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라고. 그 두 번째 얘기는 뭐냐면 야, 이런 냉혹한 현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지 이 정시에서 성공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 됐지? 그래서 내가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부분은 이 두 번째 부분이거든. 야, 현실은 이렇긴 한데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 라는 게 이 영상의 포인트니까 꼭 끝까지 들어봐봐. 자, 그래서 첫 번째 얘기를 바로 해볼 건데, 우리가 이제 고삼이 되면서 정시를 시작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 실패할 확률이 높을까? 음, 이건 정말 말할 것도 없이 압도적으로 실패할 확률이 높아. 왜? 왜 그러냐면 사람은 잘 안 바뀌거든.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지금 네가 이렇게 어쨌든 뭐 자의가 되었건 타의가 되었건 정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네가 수시에서 승부를 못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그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정시를 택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대부분의 친구들은, 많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러면 그렇다면 너의 과거가 어땠냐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너가 세워놓은 기준치가 있고 그거에 맞는 어떤 행동이라던가 노력 같은 것들을 안 했기 때문에 수시에서 결판이 안 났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직설적으로 말해서 네가 이전에 네가 해야 할 만큼 열심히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아, 물론 당연히 이게 뭔가 미끄러지고 운이 없어서 그런 친구들도 소수 존재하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열심히 안 했을 거야. 오케이? 그러면 너의 과거가 그랬다라는 거는 아마 현재도 그런 사람일 거고 앞으로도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야. 그리고 담임 선생님도 이런 사실을 알기 때문에 너한테 정시를 권하지 않는 거고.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과외를 하면서 정말 수십 명을 지도를 해봤는데 대부분이 처음에는 막 의지에 불타. 아, 선생님 저 진짜 올해 열심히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저 역전 해볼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정말 안타깝게도 한 달이 못 가, 한 달이. 대부분은 한 이, 삼 주 지나면 그냥 풀려버린다고. 막 숙제 안 하고 그래. 그러니까 너도 혹시 이런 사람이 아닐까라는 걸 한번 되돌아봐야 돼, 스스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직 공부를 제대로 시작을 안 해봤기 때문에 막 하루 열 시간 공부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쉬워 보이잖아, 그치? 근데 이게 막상 해보고 나면은 공부를 정말 진득하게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라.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은 성적이 오른다라는 사실은 정말 자명한 사실이거든. 이건 불변의 진리야. 근데 어떻다고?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할 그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 왜? 과거에 너가 그랬고 그 과거에 너는 쉽게 변하지 않거든. 오케이? 그래서 정말 현실적으로 얘기해서 나는 정말 이 현실적이라는 워딩을 굉장히 싫어하면서도 정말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이 대부분의 이제 고삼 돼서 정시하는 친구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지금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 혹시 나도 그런 사람이 아닐까? 만약에 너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나도 이 정시에 발을 들이는 거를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 알겠지? 한번 생각해봐. 그냥 제대로 안 하고 어영부영 할 거면 그냥 시간 낭비하는 거거든. 알겠지?
자, 근데 두 번째 얘기가 진짜 내가 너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야. 앞에 들었지? 정시하면 어떻게 된다? 좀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실상 실패하는 게 맞아. 여기서 중요한 건 대부분은 실패한다야. 근데 너가 지금 내가 아까 했던 얘기를 들었어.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봤어. 근데 어떤 마음이 들어? 어, 근데 나는 그래도 정시할 거야. 나는 올해 진짜 바뀌어서 정말 열심히 해볼 거야 라는 사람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나는 너가 정시하는 걸 추천하고 응원하는 입장이야. 그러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너네가 이 입시판에 들어온, 그리고 정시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첫 번째로 뭐야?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뛰어난 사람이 되어서 내가 그 원하는 학교에 가야겠다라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들어온 거지. 그치? 그러면 그걸 가지고 가면 되는 거야. 대부분은 실패하는 게 맞아. 대부분은 실패. 근데 나는 그 대부분이 되지 않을 거야. 난 애초에 그 대부분이 될 생각으로 이 판에 들어온 게 아니라고. 요런 마음으로 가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성적이 안 오르는 거지. 이 뭐 수능이라는 공부 자체가 막 너무 어려워가지고 막 내가 하루에 열 시간씩 막 열두 시간씩 공부를 하는데도 이 난이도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성적이 안 오르는 게 아니야. 왜 성적이 안 오른다고? 대부분은 그냥 공부를 진짜 안 해. 지비도 안 해. 뭐 이 영상을 보는 뭐 재수생이라던가 아니 뭐 이제 입시를 끝낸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알 거야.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해. 진짜 정말 안 해. 정말 놀랍게도 안 해. 그러면 거꾸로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과거에는 어쨌든 뭐 공부를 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지금 이 순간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기만 하잖아. 그러면 성적이 오르고 네가 갈 수 있는 학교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요약해서 내가 아까 앞에서 했던 얘기, 정말 정시는 냉철하고 대부분은 실패한다 라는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도 마음이 뜨거워. 어 어쩌라고, 나는 올해 해볼 거야 라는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이 정시에 도전해보는 게 한 번쯤은 가치 있다라고 생각을 해. 왜? 나는 애초에 이 판에 들어온 게 그냥 그 흔해 빠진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되겠다 라고 들어온 건 아니잖아. 알겠지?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할 수 있어. 실제로 매년 어떤 매체든지 막 유튜브에서든지 이 정시에서 역전을 읽어내고 정말 기적 같은 성적 향상을 읽어내는 사람들이 매년 쏟아져 나오잖아. 그치? 그게 너가 되지 말란 법은 전혀 없다고. 우리도 할 수 있어. 왜? 대부분은 안 해서 실패하는 거지. 이게 엄청 어려운 공부가 아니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들이받아 버리는 거야. 오케이? 주변 얘기 이젠 듣지 말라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예비 고삼 친구들한테 이 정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첫 번째 얘기는 뭐라고? 정말 이 정시판은, 이 수능판은 냉정해. 대부분은 아마도 실패를 할 거야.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그 방식 있잖아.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인지 안 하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은 정말 쉽게 바뀌지가 않아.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실패할 거고 실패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어. 두 번째 얘기 뭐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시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들이받아버리는 거야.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하지. 근데 나는 그 대부분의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니야. 이런 마음으로 들이받아버리는 거야. 알겠지? 네가 이미 그 길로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정했잖아. 그러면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가는 거야. 나에 대한 정말 맹목적인 신뢰여도 괜찮아. 그리고 그거에 걸맞게 공부하고 움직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 나는 잘할 수 있어, 난 열심히 할 거야 라고 해놓고 맨날 놀러가고 피씨방 가고 핸드폰 하고 이러면 안 돼. 알겠지? 그럼 숟가락 맞아야 돼. 알겠지? 열심히 하면 된다 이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굉장히 혼란한 시기일 텐데 이제 예비 고삼 친구들이 잘 생각을 해가지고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안녕!